수고.
이긴 기념으로 키읔 물결표 표정 보여주십시오.
유튜브에서 봐, 유튜브에서 봐. 그렇게 쉽게 안 나오는 표정이에요. 진짜로. 약간 그 옛날에 그 피글렛 선수의 그 <laughs> 가소로운 새끼. 약간 이런 느낌의 이런 느낌일 때 좀 나오는, 저절로 나오는 거야. 저절로 나오는 거라서. 아! 아씨. 아, 받을 수 있는 점수 중에 가장 낮은 점수야, 이거 15점. 아. 2승 1패식으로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질 때 마이너스 23점 정도 될 거야, 아마. 내 예상컨대, 내 경험상. 진짜 이번 시즌 첫 마스터 갔었을 때가 이겼을 때 15점, 졌을 때 마이너스 23점이었거든요. 그때 나는 진짜 MMR 버그 걸린 줄 알았잖아.
+1525.
아니, 나 전 시즌 마스터 100점, 마스터 200점에서 맞췄는데 15점을 주고 마이너스 23점이 딱 낀다고 말이 돼? MMR 버그인 줄 알았는데 역시 라이엇은 갓게임이야. 버그 아니었고요. 존나 내 MMR이 원래 거기였던 거고. 전판에 내가 뭐 했더라? 니달리 밴하자. 전판에 한 걸 딱 밴을 해줘.
겁쟁이의 맛이 나는군.
아, 근데 니달리 그 AD가 3 깎인 거 체감이 별로 안 되긴 한다. 내가 약간 요즘에 이번 판 창 좀 잘 맞춰서 그런가?
이게 무슨 소리야?
창 이번 판 좀 괜찮게 맞췄거든요? 아니, 물음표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니, 창은 다 맞출 수 없어요, 여러분들. 중요할 때만 맞추면 돼. 스킬 연계 때. 만약에 노틸러스가 궁극기를 꽂고 평타를 꼽았는데 거기다 창을 못 맞춘다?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 경우는 없었잖아.
멍멍 멍 멍멍
카사딘 니달리인데 카사딘 니달리로 리신 피즈 상대로 반반 이상 하면은 그거는 반반 이상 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개발랐다는 거야.
멍 멍멍 멍멍.
그거는 엄청 잘했다는 거야.
밥소리 하지 말고 찬밥이면 그냥 힐이나 넣어.
그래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아주시니 또 감사하네요. 룰루! 룰루면 또 그레이브즈를 해줘야지. 룰루. 룰루 그브.
스킬 연계가 더 중요하지만 못 나갈 때의 임팩트가.
내가 돌아왔다. 와, 역시 진나세. 진이 이게 루시안 카운터예요, 라인전에서. 진대 루시안이 이게, 루시안이 이제 모란검이 만약에 무난하게 나오면 이제 모란검 빨리면 바로 죽는데, 그 전에 애초에 사거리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진이 무조건 이기더라고요. 그럼 top 루시안도 top 진이 이기지 않을까? 따라해봐. 진이라고 해야죠, 진, 이제. 아, 루시안 진한테 개발려, 초반에, 진짜. 와우, 대박. 나중에, 그,
자, 따라해봐.
씨발, 뭐야.
강, 찬, 밥.
강강 찬 밥.
다 다이애나에게 쌍buff를 주기 위한 설계였어요. 오른이네요. 오른 뭐 와봤자 뭐 할 수 있나요? 야, 너 왜 5레벨이야? 아야, 가서 라인이나 먹어. 아이, 뭐 웃고 난리야. 라인이나 먹어요. 아, 오른이 텔 갔다 왔는데 레벨이 왜 더 낮아? 우리가 미드에서 텔 빼줘가 점멸이랑 텔 다 빠져. 오케이. 아, 이게 못 도망. 어? 왜 봐주지? 킬각이었던 것 같은데. 이걸 일단 bottom부터 뜁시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난 일로 가야지. <clears throat> 왜 점멸 뺐잖아. 점멸 뺐잖아. 웨이브 박히는 거 언제 기다려. 더 꼴받게 해봐. 오늘 압박치게 하게. 아예 점멸 없긴 해. 어? 아이고, 나 어디다 쳐. 어딜 치는 거야?
앰비션, 앰비션님! 앰비션님!
아니 형님 그브 너프 전에는 엄청 못하더니 너프하고 나서 왜 갑자기 오른 거지?
I fucked him up. Fucked him up.
이상하네.
Guy's still shooting from the rooftop.
I'm fucked. Yeah, guy on the roof.
Yeah.
오히려 좋아.
Other guy was shooting at me.
I'm fucking dead, dude. I'm fucking dead, dude.
I'm so
I'm fucking, yeah. <laughs> There's nothing I.
준비하시고 쏘세요!
물론 아실 수 있어?
안 돼.
절대 안 돼. 자! 일로와, 일로와. <laughs> 이게 뭐야? 드래곤이랑 싸우고 있어라, 이놈아.
땅! 다 덤벼, 다 덤벼! 땅! 땅! 쉴드 줘, 쉴드. 연막탄! 땅! 아, 이거 폼이 너무 늘어가지고. 아니, 게임이 계속 20분 서렌이잖아. 이런 볼 게 없어. 노잼 방송이야, 노잼 방송. 이씨, 개노잼 방송. 남는 게 없어. 보람이 없다.
땅땅땅빵 해주세요.
아, 15점에 이어서 16점. 단판은 17점. 금아 어디야, 금아. 이번 시즌 아직 18일이나 남았어. 330점? 이번 시즌 그랜드 마스터로 마무리한다. 카서스 살았는데 잡아드려요? 카서스가 그렇게 잡아줄 만한 픽인가요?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
밥신으로 가자.
파괴의 신 사이온.
일단 top이 저렇게 오른 빼고 방패챔은 다 별로야. 저걸로는 점수를 조금은 올리겠지만 실력은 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팀 K를 제가 키워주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싸워봐. 아씨. 호잇! 오, 씨, 요네가 좋아. 음파를 두 번 빗나가도 그냥 이만 썼는데 잡았네. 괜찮아, 나는 중요할 때 잘 맞출 거야. 허이차! 깔끔하게 죽입시다. 아낄 필요 없어요. 사이온이 있었는데 여기. 나 용사야, 용사. 이 탱커 주제에. 어? 어! 아! 자!
영산대 어쩌라고요.
이 새끼 복수하러 왔다.
도망가. 난 학습 능력이 뛰어나지. 점수 날먹이라는데 지금 어쨌든 간에 실수는 했지만 중요한 플레이들을 딱딱 맥을 짚잖아요. 중요한 플레이를 딱딱 하잖아. 어? 요네 개망했었는데 풀어주고 펠탄 사이온을 죽여버렸으니 좀 야무지게 웃기게 죽긴 했지만 어차피 top은 이기는 거에 변함이 없다고요.
이야기를 해버리면 선생님 피하기간이라고.
Moving moving. 이게 닿냐! 옆으로 좀 가라고 이 새끼야! 옆으로 갔다고 옆으로! 진짜 머리카락에 스쳤다 이거 진짜. 와, 나 진짜 머리카락 없었으면 살았는데 머리카락에 스쳐서 죽었네 개 같은 거. 아씨, 뭘 믿고 이러는 거야 쟤는. 뭘 믿고 물었어요. 나의 어그로 삥뽕 맛을 봐라 이놈아. Quadra kill 새끼야. 아, 이거 이즈리얼 이 새끼 잠수여가지고 이거 pentakill 각인데. 바로 서렌이야 바로 서렌. 이러면은 볼거리가 없잖아. 이게 방송하는데 아니 뭐 Q를 20분 돌리고 게임을 15분 하니 내가 좀 너무 섭해. 보람이 없어. 보람이 없다고. 노잼 노잼. 아 진짜, 아 이거 참. 내가 만약에 한 번도 실수 안 했어 봐. 이게 좀 약간 인간미가 있어야지. 그래도 이 현지인들 약간 놀아주면서 결국에 이기는. 만약에 예를 들면은 그 팔씨름 국가대표랑 동네 이제 뼈다구랑 팔씨름을 해요. 그러면은 팔씨름 국가대표가 시작하면은 이게 뭐가 재밌어. 약간 어어어어 너 좀 세다. 오, 아, 이러다가 팍 넘겨야 재밌지. 안 그래? 이 시작 이게 뭐가 재밌냐고. 그렇잖아. 그 정도 체급이 난다.
얘 뭐가 좀 아쉽니? 돈통들이 밥통을 덜 채웠나 봐. 아이고나.
아, 그럼 밥통이나 채우던가. 아, 저 밥통에 밥이 안 들어왔는데 어떻게 밥소리를 안 해.